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6쪽과 67쪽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전래동요 우리 형제를 장단에 맞춰 노래를 불러볼게요. 자, 먼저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물가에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이 형제, 우리 집에 나와 언니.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우물가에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이 형제, 우리 집에 나와 언니. 우리가 전래동요 우리 형제 노래를 들어보았는데요. 전래동요라는 것은 언제 누가 이 곡을 지었는지, 언제 누가 처음 불렀는지 알 수 없지만 옛날부터, 아주 오랜 옛날부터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노래를 전래동요라고 해요. 자, 우리 형제인데요. 나무도 형제처럼 정답게 있고 또 우리 집에는 나와 언니가 있네요. 자매가 있네요. 자, 우리가 가사 밑에 보면은 이 악기가 있어요. 이것은 소고라는 악기예요. 소고를 선생님이 보여주자면 네, 이렇게 생겼어요. 앞과 뒷면이 있는데요. 자, 손잡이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 손잡이를 틈이 없이 이렇게 잡고 뒤에 검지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을 올린 다음에 네, 북채를 잡고 두드리는데요. 앞이 보이는 것이 앞면이고 뒤 보이는 것이 뒷면이에요. 그리고 옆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는 테두리라고도 해요. 그래서 한번 쳐볼까요? 앞면, 뒷면, 테두리. 자, 우리 형제를 우물가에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이 형제, 우리 집에 나와 언니 할 때 한 번씩 치는데요. 여러분 집에 소고가 있는 친구들은 같이 쳐보고요. 소고가 없는 친구들은 연필이나 이런 색연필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됐나요? 시작! 우물가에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이 형제, 우리 집에 나와 언니. 아, 너무 좋아요. 손뼉을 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물가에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이 형제, 우리 집에 나와 언니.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럼 소고를 한번 선생님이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이 크게 노래를 부르면서 손뼉이나 또는 연필 또는 색연필을 들고 한번 장단을 맞춰서 노래를 부르면 좋겠습니다. 준비, 시작! 우물가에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이 형제, 우리 집에 나와 언니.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67쪽을 한번 볼게요. 67쪽에는 노랫말을 바꾸어 불러봅시다 되어 있어요. 자, 오른쪽에 보면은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불러볼게요. 하하 껄껄 할아버지 노래하는 그 어머니 개구쟁이 사촌 동생. 그리고 선생님이 학습지로 준 여기에 여러분이 원하는 노랫말을 적어서 한번 같이 불러볼 수 있어요. 선생님이 한번 노랫말을 바꿔볼게요. 여러분이 없는 학교에는 여러분을 많은 선생님들이 원격 수업을 찍으면서 여러분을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한번 가사를, 노랫말을 한번 써볼게요. 학교에는 학생들이 있으면 좋겠죠. 학생들이. 그리고 요즘 놀이터도 많이 못 나가죠? 답답할 거예요. 놀이터에 웃음소리. 정말 그리워요. 그립, 구, 나. 무엇이 그리울까요? 네, 맞아요. 코로나 전에 있던 세상이 그리워요. 선생님 해변도 되게 좋아하고 영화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갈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학교에 날마다 오고 싶죠? 그리고 놀이터도 날마다 가고 싶죠? 친구들과 하하호호하며 같이 함께 지내야 되는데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같이 선생님과 불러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노랫말을 바꿨는데 마음에 들어요? 자, 선생님이 소고를 치면서 함께 불러볼게요. 시작!
학교에는 학생들이 놀이터에 웃음소리 그립구나 코로나 전. 선생님과 함께 노랫말을 바꾸어서 한번 불러봤는데요. 여러분도 집에서 노랫말을 바꾸어서 엄마와 아빠 또 동생이 있으면 동생, 언니, 오빠, 형, 누나 함께 같이 불러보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